안녕하세요. 꽝스로또입니다. 예! 자, 월요일은 후나츠 사카이님 로또 장인 구십사 회 연속 당첨되신 분의 방법을 이용해서 천백삼십사 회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일단 천백삼십삼 회 추천번호 한번 확인할게요. 일 세트에서 십사, 이 세트에서 삼십사, 삼 세트에서 십삼, 삼십사, 사 세트에서 뽀볼 이십삼, 육 세트에서 이십이 나왔습니다. <clears throat> 아, 이게 줄이. 아, 이번에 그래서 꽝스에서 발견한 법칙을 이용해서 줄을 맞출 거예요. 요번에 결과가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자, 넘어가겠습니다. 자, 천백삼십사 회 당첨번호 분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일본 로또 장인은 항상 번호 여섯 개, 첫 자리는 지난주 천백삼십삼 회 번호 십삼, 십사, 이십, 이십팔, 이십구, 삼십사를 첫 번째 줄에 요렇게 쏙 하고 집어넣습니다. 일 번 줄에. 자, 넘어가서요. 천백삼십사 회 당첨번호, 추천번호 스물두 개가 있는데 요 추천번호 스물두 개는 총 이십육 주, 이십육 주, 즉 반년이죠. 반년, 반년, 육 개월, 육 개월 중에, 육 개월 중에 삼 회에서 사 회 나온 번호입니다. 그 번호가 일, 이, 사, 오에서 사십, 사십일, 사십오까지 나왔습니다. 요 번호가 아주 잘 나옵니다. 자, 넘어가세요. 그 비추천 번호, 비추천 번호, 비추천 번호는 육, 십사, 이십팔, 삼십사 빼고 요게 비추천 번호고요. 빼고 그 중에서 번호 한 개를 지정을 해야 됩니다. 자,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삼 주에서, 삼 주에서 영이나 한 개, 영이나 한 개 나온 게 총 사십일 개고요. 그 다음에 육, 육, 십사, 이십팔, 삼십사는 이 회 이상 나왔기 때문에 제외번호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천백삼십사 회 비추천 번호를 보시면 요거 요거 여섯 개는 최고 추천 번호, 그 다음에 번호 네 개를 선택을 하시고요. 여기서 그 다음에 비추천 번호 요, 요거 요거 비추천 번호 제외하고 나머지 번호에서 한 개를 선택을 해주시고요. 많죠? 여기서 한 개를 선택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비추천 번호 십사가 나왔으니까 요거 제외하고 나머지 번호에서 스무 개죠? 스무 개에서 네 개를 선택을 하고 사, 일, 일 이렇게 되는 거죠. 한 줄에 하나, 네 개, 하나입니다. 자, 여기까지가 이제 항상 꽝스에서 얘기했던 거고, 사카이님의 방법으로 얘기했던 거고, 새롭게 추가된 자, 배열 방법입니다. 요거, 요거, 요거 꽝스든 사카이든 배열을 잘해야 돼요, 배열을. 자, 천백삼십삼 회 당첨된 자리입니다. 여기가. 요 색깔이. 요거 무슨 색깔이야? 이거 오렌지 색깔이, 감귤 색깔이, 귤 색깔이, 요거 감 색깔. 아씨, 죄송합니다. 감, 감 색깔이 천백삼십삼 회 당첨, 당첨된 번호 자리고, 그 다음에 천백삼십이 회 당첨된 자리, 노란색, 요 자리, 요 자리. 그리고 천백삼십일 회에서 당첨된 자리, 요 자리, 요 자리, 요 자리예요. 자, 여기 이렇게 배열을 해볼게요. 자, 일. 요, 요 첫 번째 자리는 아시죠? 지난주 번호 넣, 넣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여기가 일 번, 이 번. 배열 순서예요. 삼 번, 사 번, 오 번, 육 번, 칠 번, 팔 번, 구 번, 십 번. 자, 요렇게 십 번까지 배열을 하면 다 지우겠습니다. 일, 이, 사, 오, 오, 구, 십, 십이, 십오, 십칠, 이십일까지. 예, 요렇게 하면은 총 열 개가 배열이 됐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이십이부터 갈 차례, 갈 차례죠. 이십이부터 이십오, 이십육, 요렇게, 어, 십일, 이십이, 십이, 십삼, 십사, 십오. 자리 배열이에요. 십육, 십칠, 십팔, 십구, 이십, 이십일. 이렇게 하면 이제 최고 추천 번호 사십오까지죠. 이렇게 배열이 됩니다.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번호가 남으니까 총 여섯 개만 남겨놓고 다시 적어야 돼요. 그래서 이십이, 요거는 제가 마음에 드는 번호 조금 썼어요. 이십이, 이십삼, 이십사까지 하고, 이십사까지 하고, 그럼 번호 여섯 개가 남죠. 번호 여섯 개가 남을 때 여기서 제가 마음에 드는 번호 구, 십팔, 삼십, 구, 십팔, 삼십 임의대로 적었습니다. 삼십오, 사십삼, 삼, 삼십오, 사십삼, 삼. 요 번호를 순서대로 배열을 해줬습니다. 자, 이십사에서 이렇게 이십오, 이십육, 뭐 이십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배열을 했습니다. 그래서 나온 번호가 이렇게 되겠습니다. 요게 꽝스에서 해봤더니 곧잘 맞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한 번 더 해보는 겁니다. 자, 천백삼십사 회 당첨번호 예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사카이고요. 자, 일 세트 일, 십, 십삼, 십오, 십칠, 사십. 이 세트 이, 구, 십사, 십칠, 이십칠, 사십일. 삼 세트 사, 오, 십팔, 이십, 삼십일, 사십오. 사 세트 사, 이십이, 이십칠, 이십팔, 삼십, 삼십육. 오 세트 십이, 이십오, 이십구, 삼십오, 삼십칠, 사십삼. 육 세트 삼, 구, 이십일, 이십육, 삼십사, 삼십팔. 아, 느낌 좋네요. 좋아! 좋아, 좋아! 항상 구독, 좋아요 해주신 시청자 여러분께 감사 인사 드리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너무 감사드립니다. 야! 우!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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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자, 요거, 요거, 요거 느낌 있습니다. 번호가 약간 튀는 것 같죠? 하지만 모른다는 거. 자, 한번 믿어보죠. 천백삼십사 회 방송이 나와야 이게, 이게 맞는 건지 틀린 건지 알 수 있겠죠. 항상 시청자 여러분, 꽝스로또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자, 월요일 방송을 마치고요. 수요일 날 지피티 방송 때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드립니다. 예! 후! 아, 좋아, 좋아, 좋아.